자, 지금까지 했던 수열 두 가지. 등차 수열하고 뭐하고 등비 수열하고. 더해나가는 등차 수열의 일반항, 그 다음에 합. 곱해나가는 등비 수열의 일반항하고 합. 자, 이놈은 뭐가 중요하고? 더해나가는 공차가 중요하고, 등비수열은 곱해나가는 공비가 중요하고, 등차수열의 일반항은 첫째 항 더하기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D였고, 그 다음에 등차수열의 합은 뭐? 이분의 항계수 첫째 항 더하기 말항, 또 요 말항이 n번째 항이 마지막 항이지. 그래서 L 자리에 에이엔 연말을 잡아야가 만들어준 거 이분의 항계수, 그 다음에 요 놈이 들어가서 A가 더해지니까 A가 두 개가 되고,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요 놈이었고, 됐지? 그래서 요 두 놈이 가장 기본적인 수열인 거야. 그래서 이 두 놈은 각각 일반항도 공식이 있고 합도 공식이 있고, 등비수열의 합공식은 어, 일반항은 공식이 첫째 항에 공비를 엔 마이너스 한 개 곱하는 거고, 이놈의 합공식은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째 항에 일 마이너스 알의 n제곱 또 공식이 있었고, 알겠지? 그래서 요 두 놈은 아주 기본적인 거니까 각각 공식이 다 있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합공식이 있었는데 요 놈은 불편한 점이 있더라 이 말. 임마는 항상 어디부터 더해 나가야 돼? 첫째 항부터 더해 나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S라는 합은 항상 첫째 항부터 더해 나가야 되는 거야. 반드시 첫째 항부터 그 다음에 요 항까지 더해 나가야 된다 하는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근데 나는 어, 한 다섯 번째 항부터 더해 나가고 싶은 거라. 그래가 스무 번째 항까지 요래 더하고 싶은 거라. 그럼 S로 표현하려면 할 수는 있겠지. 다섯 번째 항부터 스무 번째 항까지 합을 S라는 기호로 표현을 하고 싶으면 첫째 항부터 스무 개 더해가 그 다음에 요 앞에 첫째 항부터 네 번째 항까지 합을 빼면 표현은 되지. 근데 귀찮더라. 두 번 세야 되니까. 알겠습니까? 그래서 만들어낸 게 무슨 기호다? 새로운 합의 기호 시그마 이 말입니다. 나는 내 마음대로 더하고 싶습니다. 그게 시그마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임마 사용하려니까 불편한 점이 있어가 새로이 만들어낸 게 시그마 합공식입니다. 자, 새로운 기호, 합의 기호, 시그마. 어떻게 약속대가 있는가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자, 시그마 기호의 약속과 그 다음에 성질이 나오는데, 자, 시그마 기호의 약속입니다. 시그마라고 읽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다가 뭐를 적어주는가 하면 그 수열에 일반항을 적어줍니다. 모든 항을 구할 수 있는 일반항을 오른쪽에다가 적어줍니다. 요런 수열이 있습니다. 이 말입니다. 알겠지? 그 다음에는 요 아래쪽에다가는 뭐를 적어주는가 하면 시작하는 항번호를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요 위쪽에다가는 마지막 항번호를 적어줍니다. 그래가지고 요런 수열이 있었는데 요 항부터 시작해가 요 항까지 더한 거 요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조금 전에 했던 거 다섯 번째 항부터 쭉 더해 나가고 싶으면 임마는 어떻게 표현하면 된다고? 시그마. 그 다음에 이놈의 일반항을 오른쪽에 적어줍니다. 알겠지? 오른쪽 적어주고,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다가 다섯 번째 항부터 시작하니까 오라고 적어주고, 맨 마지막 스무 번째 항까지니까 여기에 이십을 적을 거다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거다 이 말입니다. 근데 변수가 이제 문자가 여러 개 섞일 수도 있으니까 변수가 뭔가 하는 걸 이쪽에 꼭 표시를 해줍니다. 변수는 n이고, 그 다음에 요 항부터 시작해가 요 항까지 더하는 걸로 약속이 되는 겁니다. 이게 합의 기호 사용하는 약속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잘 봅니다. 연습을 합니다. 일, 그 다음에 삼, 오, 그래가 십구. 자, 요 놈을 갖다가 시그마로 표현해 보시오. 이래. 그럼 제일 먼저 구해야 되는 게 일반항을 구합니다. 그럼 임마는 일에서부터 얼마씩 더해 나가는, 이씩 더해 나가는 등차수열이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놈의 일반항이 첫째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에 공차 이 요래 되는 겁니다. 정리하니까 이 엔 마이너스 일, 요게 일반항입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시그마 적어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다가 일반항을 적어주는 겁니다. 요 말을 적어주는데 대신에 지금까지는 변수를 n 사용했는데 시그마에서는 변수를 바꿉니다. 됐습니까? 아무거나 바꿔도 되는데 주로 이용하는 게 k입니다. 그래서 요 n을 갖다가 k로 바꿔주고 이 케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변수가 K라는 걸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 자, 더해 나가는 맨 앞에 인마가 첫째 항이제. 그래서 항번호 일 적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십구는 몇 번째 항? 요 등차수열에서 십구는 열 번째 항이제. 음. 그래서 위에다가 십 요렇게 표현하기로 약속을 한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음. 다시 제일 먼저 뭐 구한다고? 일반항. 그 일반항을 구한 다음에 n을 k로 바꿔가 적어주고, 됐습니까? 아래쪽에는 시작하는 항번호, 위에는 마지막 항번호를 적어가 합을 시그마로 표현합니다. 됐습니까? 만약에 오부터 더해 나가고 싶으면 일반항은 똑같이 요놈이제 그대로 적어주고, 근데 오라는 놈이 세 번째 항이니까 여기에 뭐를 삼을 적어가 표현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이게 시그마 기호를 사용하는 약속입니다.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자, 자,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 지금까지 에스엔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앞으로는 시그마를 이용해가 시그마 오른쪽에 일반항 에이엔을 n을 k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처음에 시작하는 항번호, 마지막 항번호 아래 위로 적어가 시그마로 표현할 겁니다. 됐습니까? 시그마 꼭 익숙해져야 됩니다. 뒤에는 전부 다 시그마 이용할 겁니다. 그 다음에는 반대로 시그마로 표현되어 있는 놈을 다시 항으로 쭉 나열을 할 겁니다. 자, 다시 봅니다. K equal 삼부터 칠까지. 만약에 여기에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요래돼가 있습니다. 자, 요게 항을 구할 수 있는 일반항인데 세 번째 항부터 일곱 번째 항까지 더해봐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처음에 삼을 잡아야 세 번째 항 얼마? 삼 잡아야 하니까 오. 그 다음에 네 번째 항은 사를 잡아야 하니까 칠. 다섯 번째 항 오 잡아야 하니까 얼마? 구. 여섯 번째 항 십일. 일곱 번째 항 칠 잡아야 한 거 얼마? 십삼. 뭐 이런 식으로 쭉 더하기로 나열하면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시그마로 표현돼가 있으면 요 놈을 잡아야 한 항부터 일씩 커나가면서 요 놈 잡아야 한 항까지 다 대라 이 말입니다. 이해됐지? 왔다 갔다 다 할 줄 알아야 돼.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그 다음 보기 일 번. 주어진 놈을 합의 기호를 써서 나타내시오 이랬대. 잘 봅니다. 일 번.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그래가 십까지 더하는 거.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 구하는 거라고? 일반항을 구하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럼 일, 이, 삼, 사 이래 나가니까 임마는 등차수열이고, 맞습니까? 그래서 이놈의 일반항은 n이지 뭐, 임마는. 됐지? 그럼 이놈을 시그마로 나타내는데 오른쪽에다가 일반항을 가져오는데 뭐로 바꾸고? K로 바꾸고, 그 다음에 임마가 첫째 항이고 이놈은 열 번째 항이니까 아래쪽에다가 K equal 일, 위에는 십 요래 적어주는 항번호를 적어준 겁니다. 알겠지? 그 다음 이 번. 이 번은 이 더하기 오 더하기 팔 더하기 그래가 이십육까지 더해봐라 이런. 자, 이놈도 역시 첫 번째 일반항 구합니다. 얼마씩 커나가는? 삼씩 더해나가는 등차수열이네. 그래서 일반항은 첫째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에 공차가 삼, 전개가 정리하니까 삼 엔 마이너스 일. 됐지? 일반항 구했고, 그래서 시그마 그리고 오른쪽에다가 일반항 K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항번호 맨 앞에 엄마는 첫째 항이네. 그래서 K equal 일 적어주고, 요 이십육이 몇 번째 항인가 이 말입니다. 그러면 요 n 자리에 뭐를 잡아야 이십육이 나오는가 이 말이지. 그럼 이십칠, 삼 나눠주니까 임마는 아홉 번째 항이네. 그래서 구 요래 적어주면 되는 거. 됐지? 시그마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이 더하기 사 더하기 팔 더하기 그래가 이의 n제곱까지 더하는 건데, 자, 무슨 수열? 임마는 이를 곱해 나가는 등비수열입니다. 맞습니까? 첫째 항이고 이를 곱해 나가는 등비수열. 그래서 그놈의 일반항은 첫째 항 곱하기 공비 엔 마이너스 일제곱. 다시 정리하니까 이의 n제곱이 일반항. 그래서 시그마 그리고 오른쪽에다가 일반항 K로 바꿔주고, 임마가 첫째 항이고 임마는 몇 번째 항? n번째 항이지? 일반항하고 똑같으니까 n번째 항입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노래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 다음 사 번.
자, 사 번은 일 곱하기 이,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삼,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사. 그래가 마지막에 n, n 더하기 일. 자, 이제 잘 봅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기본적인 수열, 등차와 등비를 제외한 이제 복잡한 수열이 나올 겁니다. 등차 등비는 기본적인 공식이 있고 나머지 수열은 어떻게 변해 나가는가 그 규칙을 잘 발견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요 수열은 첫째 항이 일 곱하기 둘째 항, 셋째 항 요래 나가는데, 그러니까 뭐 n번째 항도 역시 두 놈의 곱이겠네 이 말입니다. 알겠지? 항상 곱하기 돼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앞에 것만 따로 봅니다. 앞에 것만 보니까 일, 이, 삼, 사 이래 나가네. 그러니까 뭐 앞에 깔로 안에 뭐 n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뒤에 놈을 찾아내는데 항상 앞에 거보다 얼마가 일이 큰 거지. 그럼 뒤에 깔로에는 앞에 거에다가 일 더한다 이런 식으로 일반항을 찾아내는 겁니다. 됐습니까? 변하는 걸 잘 쳐다보고 규칙을 발견하는 겁니다. 자, 그래주면 임마는 첫째 항이고 맨 마지막에 요 놈이 어 방금 일반항이네. n번째 항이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시그마로 표현한다 이 말입니다. 일반항 적어두는데 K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맨 앞에 놈은 첫째 항이고 맨 뒤에 놈은 n번째 항 요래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등차 등비가 아닌 수열의 합을 표현하는 겁니다. 일반항을 잘 찾아내야 됩니다. 그 다음 오 번. 오 번은 첫째 항이 엑스 원, 에프 원, 둘째 항은 엑스 투, 에프 투, 세 번째 항이 엑스 쓰리, 에프 쓰리. 자, 이런 식으로 쭉 나아가 마지막에 엑스엔, 에프엔 요래 돼가 있는. 자, 이놈의 일반항은 뭐가 돼? 항상 X와 F가 곱해지가 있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럼 n번째 항도 X와 F가 곱해질 건데 여기에 번호가 처음에는 일, 그 다음에는 이, 그 다음에는 삼 요래 나가요. 그럼 n번째니까 여기에 n, 여기에 n 붙여주면 요게 일반항입니다. 여기 일 잡아야 하니까 일만 나오고 이 잡아야 하니까 요만 나오고. 알겠지? 일반항 찾았습니다. 그럼 이놈들의 합은 시그마 오른쪽에다가 n을 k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첫째 항부터 연마가 n번째 항 요래 되는 겁니다. 알겠지? 합을 시그마로 표현하는 거 자꾸 연습합니다. 그 다음에 육 번.
자, 육 번은 요게 첫째 항, 요마가 둘째 항, 요마가 셋째 항, 요래 나갑니다. 그럼 일반항 또 적어봅니다. 갈로, 그 다음에 갈로 뒤에는 항상 F, 갈로 안에 보니까 앞에는 X, 항상 빼기 A 돼가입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뭐가 변해? 요 번호가 일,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삼 요래 나간. 그럼 n번째니까 여기에 n 요래 붙여주면 되는 거지. 요게 일반항이다 이 말입니다. 일반항 구했으니까 또 시그마 적어주고 저놈 들고 오면서 K로 바꿔주는 엑스케이 빼기 A, 그 다음에 에프케이 요래 되고 첫째 항부터 그 다음에 임마는 n번째 항 요래 표현하는 거. 됐습니까? 그래서 등차도 등비도 아닌 놈의 일반항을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는가 이 말입니다. 됐지? 그 다음 요번에는 시그마꼴로 주어진 놈을 다시 더하기로 표현해라 하는 겁니다. 일반 K꼴 일에서부터 십까지, 그 다음에 일반항이 K제곱, 요게 일반항이고 요 K 자리에 일 연거부터 십 연거까지 대라 이 말입니다. 됐지? 그럼 처음에 일 잡아야 첫째 항 일 제곱, 둘째 항은 이를 잡아야 한 거, 세 번째 항은 삼을 잡아야 한 거. 그래가 쭉 더하는데 마지막 열 번째 항 십 잡아야 한 거 요래 되는 거. 알겠지? 그냥 쭉 나열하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번은 K 이퀄 일에서부터 십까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 K제곱에 K 요래 돼가요. 그럼 요 K 자리에 일부터 십까지 잡아야가 되라 이 말입니다. 그럼 처음에 일을 잡아야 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일. 맞지? 그 다음에 이를 잡아야 하면 임마는 짝수가 돼가 일이 되고 여기에 이가 들어갔으니까 플러스 이. 삼을 잡아야 하면 앞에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에 삼. 됐습니까? 펄마 펄마 부호가 왔다 갔다 이래 되겠네. 근데 마지막에는 뭐를 잡아요? 십을 잡아야 하는 겁니다. 그럼 앞에는 일, 뒤에는 십. 요게 나열한 거. 잡아야 하면 됩니다. 됐지? 그 다음에 세 번째 K 이퀄 이부터 그 다음에 백까지, 그 다음에 일반항은 삼 케이 더하기 일 요래 돼가요. 자, 요 K 자리에 이부터 열어 이 말입니다. 그럼 이를 잡아야 하니까 얼마? 칠이 되네. 그 다음에 삼을 잡아야 하니까 십.
그래가 맨 마지막에는 백을 잡아야 거. 삼백일 요래 적어주면 되는 거. 알겠지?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요게 일반항. 영부터 잡아야라 이랬습니다. 여기에 영 들어가니까 삼의 영제곱 일. 그 다음에 일 들어간 거 삼, 이 들어간 거 삼의 제곱. 그래가 마지막에는 n 잡아야 거 삼의 n제곱 쭉 나열하면 되는 거고. 됐지? 별거 없습니다. 그 다음 시그마의 성질. 이걸 했는가 안 했는가 모르겠다. 녹화를.